주소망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언약을 기억하며 부르짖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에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멘. 묵상합니다. 아비야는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근거로 유다의 정통성을 내세웁니다. 복병에게 둘러싸여 패배의 위기에 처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큰 승리를 거둡니다. 유다의 아비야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과 전쟁을 합니다. 아비야는 하나님의 언약의 정당성을 내세우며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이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을 배신했다고 선포합니다.
아비야는 온전한 신앙인은 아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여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반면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레위 제사장 제도를 파괴합니다. 신앙은 내 편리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순종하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내 편의대로 하는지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지 살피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새 언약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신앙을 지켜내십시오. 하나님만이 나의 아버지임을 고백하며 그리스도가 행하신 것을 나의 삶의 과정과 방법으로 살아내십시오. 아비야는 여로보암의 복병에 큰 위기를 맞습니다. 포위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백성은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치시고 유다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십니다. 전쟁의 결과는 군사력과 전술이 아니라 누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은혜를 받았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어떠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은 부르짖고 찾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신자는 조건과 상황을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있듯이 모든 일을 맡기십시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구하십시오. 조건과 상황에 끌려다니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주님 안에서 아버지 되어주시는 의로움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 언약을 붙들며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만을 섬기게 하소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내 편리대로 하지 않게 하소서. 그리스도가 걸으신 그 길이 내 삶의 방법과 과정이 되게 하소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찬양하며 살게 하소서. 승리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모든 것을 맡기며 살게 하소서.
조건과 환경에 끌려다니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굳건히 서는 승리하는 오늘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소망교회 아침 묵상 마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